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번에는 또 다른 종목을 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어, 오늘 오신 분은 저희 하우스에서 이제 원자재 담당하고 계신 분이시고, 원래, 어, 저희 회사로 오신 지는 얼마 안 되셨어요. 근데 이제 업력 자체가 뭐 트레이딩도 하시고 하시다 보니까 또 깊이 있게 좋은 얘기들 많이 해주시는 분이셔서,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자기소개 먼저 하시고, 어, 자료 내용 가지고 종목 내용 가지고 좀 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LS증권에 지금 원자재를 담당하고 있는 어, 홍성기라고 합니다. 어, 제가 담당하고 있는 원자재는 어, 크게 에너지, 그러니까 유가나 천연가스, 그리고 어, 비철금속, 그리고 귀금속, 뭐 최근에 금 같은 경우에 워낙 어, 핫한 그런 품목이죠. 어, 이런 어, 주요 원자재들을 지금 담, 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시작할까요? 네.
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어, 제가 이번에 추천 종목으로 들고 온 것은 Glencore, 네, 관심 종목으로, 아, 예, 조심해야 되네요.
네. 어, 추천 아니고 관심 종목입니다. <laughs> 네네. 에.
네. 관심 종목으로 들고 온 것은 Glencore라는 음, 회사입니다. 뭐 사실 많이 생소하실 만한 회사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근데 이제 원자재 업계에서는 사실 굉장히 유명한 어, 회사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하는 회사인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첫 번째 차트를 보시면, 아, 여기 뭐 이 기업의 그 감사 보고서, 그러니까 annual report를 좀 따왔는데, 보시면 크게 사업 부문이 두 가지 부문입니다. 하나는 Industrial Activities, 그리고 하나는 Marketing Activities, 이렇게 두 가지인데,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Glencore는 어, 원자재를 생산하는 회사, 거기다가 원자재를 트레이딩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원자재 무역회사, 원자재 생산회사, 예, 동시에 예, 두 가지 면모를 가, 갖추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 위에 보시는 이 Industrial Activities가 원자재를 생산하는 주로 이쪽이고, 그다음에 Marketing Activities는 원자재를 이제 거래하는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요 지도에 보시면 이 headquarter가 스위스에 있습니다. 이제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 스위스가 실제로 이 원자재 트레이딩 회사의 어떤 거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원자재를 거래하는 쪽이라서 전 세계에 널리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industrial, 그러니까 원자재 생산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Glencore가 그 금속, 그러니까 광물을 많이 생산을 하기 때문에 뭐 캐나다, 남미, 어, 아프리카, 호주 이렇게 넓게 분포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어, 최근에 실적을 보시면 사실, 어, 실적이 최근에 좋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어, 넷 인컴, 순이익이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실 이례적으로 Glencore가 굉장히 실적이 좋았던 해였습니다.
음.
그 이유는 뭐냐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일단 유가가 급등을 하고 그 다음에 어, 러시아에 대한 제재가 벌어지면서 이 제재를 회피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어, 원자재 무역 거래가 또 활발하게 일어났던 한 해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은 이례적으로 좋았던 해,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은 뭐 평년 정도 수준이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 좋았죠.
음.
작년에 안 좋았던 것은 사실 이제 석탄 쪽 비즈니스가 굉장히 안 좋았다. 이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음.
그래서 일단 작년에 굉장히 안 좋았지만 어, 기본적으로 올해는 좀 turnaround 할 가능성이 높고, 특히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그 이유가 특히 트럼프 관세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음. 음.
어, 다음에 역시 이제 그 재무제표, 어, 좀 초반에는 지루한 내용을 들고 왔는데, 재무제표를 들고 왔는데, 이 부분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가로축, 세로축으로 이렇게 또 나눠 보시면 되는데, 이제 가로축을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marketing activities, 이 부분이 이제 트레이딩 쪽이고요. 그 다음에 industrial activities가 어, 이제 주로 원자재 생산 쪽입니다.
음.
아, 그리고 세로축을 보시면 이제 품목별로 나눠져 있어요. Metal and minerals, 그러니까 금속들, 그다음에 에너지, 그다음에 steel making coal, 그러니까 주로 에너지 품목들. 그다음에 세 번째는 corporate and other인데 이 부분은 이제 그 연결 재무제표로 인해서 합쳐지는 부분입니다.
음.
근데 이게 마이너스를 기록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투자한 회사들이 좀 안 좋다라는 점은 보실 수 있는데, 네, 위에 부분은, 위에 차트는 EBITDA, 밑에 부분은 EBIT입니다. 이 두 개의 차이는 뭐 아시겠지만, 어, 감가상각비나 세금이나 이런 부분이 이제 포함되어 있거나 포함되어 있지 않은 그런 부분으로 보실 수 있는데, 어, 보시면 전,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사 년의 실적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앞에서 이제 순이익에서 보시듯이 EBITDA, 즉 영업, 어, 영업 순이익이라고 볼 수 있는 이 EBITDA도 별로 안 좋습니다. 아, 근데 특히나 이제 보시면, 어, 이 industrial activity를 보시면 여기서 이 EBITDA와 EBIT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죠. 어, 이런 부분은 결국, 어, 특히 이제 광물 쪽에서 차이가 굉장히 심하게 납니다.
음.
아, 이런 부분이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상당히 광물 쪽에서 손상, 손상 차손이나 이 감가상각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크게 이루어졌다라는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좀 실적이 안 좋았던 그런 배경이 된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자, 다음에 이제 Glencore가 그러면은 어떤 품목들을 생산을 하고 어떤 품목들을 이제 트레이딩, 원자재 트레이딩을 하느냐라는 부분인데, 보시면, 어, 이 위에 부분이 이 생산하는 부분이고 밑에 부분이 이제 트레이딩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윗부분을 보시면 구리, 코발트, 아연, 납, 니켈, 금, 금, 은, 그 다음에 에너지 coal, 뭐 steel making coal, 그러니까 주로 석탄이죠. 어, 상당히 많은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 근데 주로 광물입니다. 금속에서 주로 이제 생산을 하고, 어, 가령 예를 들면 구리가 지금 한 백만 톤 정도, 연, 연간 백만 톤 정도 생산을 하는데, 구리의 그 연평균 생산량이 한 이천오백만 톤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Glencore가 생산하는 구리는 그 중에서 한 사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음,
가장 비율이 높은 게 아연입니다. 아연 같은 경우에는 구십만 톤 정도 생산을 하는데 아연의 연간 생산량이 한 천오백만 톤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아연 같은 경우에는 Glencore가 한 육 퍼센트 정도 생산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그 이 marketing activities, 즉 거래량, 그러니까 Glencore가 얼마나 많이 중개를 하고 있느냐, 이거를 보시면 어, 좀 더 이제 확대된 수치가 나옵니다.
음,
그러니까 삼백육십만 톤, 구리 같은 경우에 삼백육십만 톤 정도 거래를 하거든요.
음,
이게 전 세계 구리 생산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를 Glencore를 통해서 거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어, 음,
그러니까 이게 생산량에 비해서 사실 Glencore가 훨씬 더, 어, 본질적으로, 어, 집중이 돼 있는 부분은 결국엔 원자재 거래업체입니다.
음, 음,
무역업체 또는 트레이딩 업체, 거래업체. 그래서, 어, 뭐 뒤에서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예를 들면 이런 이 Glencore가 얼마나 원자재 시장에서 이 장악력이 높냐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는 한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Glencore가 이천십오 년도에 굉장히 안 좋았어요, 회사가.
음,
그 이유가 이천십오 년도 같은 경우에는 원자재 가격이 전반적으로 다들 하락하는 그런 추세였습니다.
음, 음,
그래서 Glencore의 뭐 일부 회사 보고서에서 Glencore가 실제 기업 가치가 빵이다 라는 충격적인 보고서를 내놓은 적도 있어요.
아, 아,
그래서, 어, 굉장히 그 회사 주식이 급락을 했었고 그랬는데, 이게 재밌는 게 저도 그렇고 시장의 많은 참여자들이 Glencore가 아, 이 정도로 망가질 회사가 아니다.
음,
왜냐면 그 이 회사의 그 회사가 보고서를 저도 이제 봤었는데, 거기서 이제 기업 가치가 실제로 빵이다라고 얘기를 했던 보고서를 보면 이 글론, Glencore의 시장 장악력에 대해서는 별로, 예, 고려를 안 했던 거죠.
음, 아, 음, 음,
그러니까 Glencore가 그 이후에 어떤 행동을 했냐면, 특히 아연 쪽에서 손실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었는데 Glencore가 아연 부분에서 한 삼십 퍼센트의 감산을 발표를 합니다.
네, 음,
그러면서 아연 가격이 그 이후에 쭉 급등을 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합니다.
어, 어, 음,
그러니까 결국은 Glencore가 이렇게 시장에서 감산을 하겠다라고 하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의 가격이 순식간에 이제 들어 올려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시장 장악, 장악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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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에 이제 좀 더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했던 부분인데, 이제 앞서 말씀드린 부분은 그냥 회사의 재미없는 재무제표, 어, 그리고 회사 소개였다면 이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네네, 음, 어,
Glencore는 대표적으로 원자재 마피아, 원자재계의 마피아라고 불리는 회사입니다.
음,
이런 회사들이 보통 한 뭐 적으면 세 개, 많으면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있는데, 어, 대표적으로 비톨, Glencore, 트라피규라 이 세 개를 이제 삼 인방으로 꼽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뭐 그 외에 군보, 머큐리아 뭐 이런 회사들이 이제 뒤를 잇는 회사인데, 이 회사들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음,
먼저 이제 Glencore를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 이 Glencore 회사는 천구백칠십사 년 설립이 됐습니다. 마크 리치 앤 코라는 회사로 설립이 됐고, 이 회사 이름에서 보시듯이 예, 설립자가 마크 리치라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이 회사가 특이했던 게 예, 과거의 원자재 거래가 그냥 단순하게 생산자와 소비자 간의 거래로 이루어졌다면 이 사람들이 이거를 중개를 함으로써 막대한 이익을 얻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음, 음,
근데 재밌는 거는 이 회사가 특이하게 굉장히 큰 이익을 얻은 거는 오일 쇼크, 예, 오일 쇼크, 그 다음에 이란 혁명 시기, 그리고 구소련, 이란, 이라크와의 불법 거래, <laughs> 이런 걸로 예, 이익을 엄청나게 얻었다.
어, 음, 음,
그러니까 마피아라는 얘기를 듣는 거죠.
아, 아, 그러네요.
그리고 심지어 자메이카가 어, 이제 아이엠에프를, 아이엠에프 사태를 겪, 외환위기 사태를 겪으면서 아이엠에프에 이제 자금 지원을 해달라라고 했는데 실제로 아이엠에프가 좀 미정적했었거든요.
어, 음, 음,
근데 Glencore가 우리가 자금 지원해줄게. 그러면서 자금 지원해주고 자메이카에서 알루미늄을 확보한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음, 어, 음, 음,
그래서 약간 어떤 일, 한 국가 같은 정도의 영향력을 원자재 시장에서는 발휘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음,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뭐 쭉 역사를 보면 어, 구십삼 년, 구십사 년에 좀 특이한 일이 있었는데, 이, 이 당시에 이제 에, 마크리치, 그러니까 회사의 설립자는 아연 광산 투자 실패로 인해서 이제 퇴출이 됐고 사명이 Glencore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파생된 회사가 또 트라피규라예요.
음,
예, 그래서 트라피규라가 그 이후에 요 직원들이 퇴사를 하면서 트라피규라는 회사가 또 설립이 됐었고요.
어, 음,
그다음에 뭐 재밌는 거는 이천팔 년도에 Public Eye Award, 그러니까 이게 뭐 약간 그 시민단체 같은 그런 개념인데 여기서 최악의 악덕 기업으로 선정이 된 적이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그만큼 시장의 장악력이 대단하다라는 거죠.
아, 음,
그러니까 그 외에 설립, 그 선정된 기업들을 보면 월마트, 뭐 골드만삭스 같은 기업들도 어, 그 전후로 선정이 된 바 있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아이피오를 했습니다. 이게 원자재 트레이딩 업체들 중에서는 가장 먼저 어, 최초로 아이피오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지금 제가 이 Glencore를 가지고 온 것도 이 트레이딩, 원자재 트레이딩 업체들을 고르고 싶은데 그 중에서 상장된 회사가 Glencore밖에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어, 그 다, 그, 그 당시에 전 세계 이 이천십일 년 또 당시에 전 세계 최대 규모 아이피오 규모였고요.
음,
그 다음에 예, Glencore 직원들 중에 한 다섯 명 정도가 이제 억만장자, 아, 그러니까 일억 불 넘게 가져갔던 거죠.
음,
이 아이피오 수익으로.
음, 음,
아, 그랬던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는, 어, 마크리치앤코가 최대 주주였던 엑스트라타라는, 어, 광산기업, 그러니까 굉장히 큰 광산기업과 합병을 하면서 이게 실제로 원자재 트레이딩 회사에서 이제 광산회사 쪽으로 좀 변모하는, 어, 그런 양상을 겪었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텍 리소시스라고 하는 또 원자재 광산 회사의 석탄 사업부를 인수를 했습니다.
음,
Glencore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특이한 게 가격이 굉장히 낮을 때 에, 이 자산들을 인수를 한다 라는 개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석탄 사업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가격도 많이 내려왔고, 그리고 이제 오염 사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은데 Glencore가 다시 석탄 사업을 늘리고 있다라는 점도 되게 재밌는 부분이죠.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원자재 이, 이 마피아 기업 같은 그런 기업들을 다룬 책이 이 얼굴 없는 중개자들이라는 책이고요.
네네.
어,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책입니다. 그 다음에 이 테이큰이라는 이 영화를 또 이렇게 보시면 이게 당시에 아, 죄송합니다.
음,
제목이 더 건맨이라는 영화인데, 이게 이천십사 년 영화인데, 당시 이제 콩고 민주공화국의 구리광산 사업권 장악 관련된 그런 영화고요.
어, 음,
사실 영화는 재미없어요. 근데 제가 원자재 시장에서 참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재밌는 이 배경이 돼서, 어, 이게 사실 Glencore를 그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Glencore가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구리광산, 코발트 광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Glencore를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 음,
그 다음에 이제 인물들을 보시면 뭐 왜 이렇게 이렇게 쓸데없이 이 기업 분석을 안 하고 인물들을 보시냐. 근데 이게 뭐 여러 가지 배경들, 그러니까 왜 Glencore가 이렇게 시장 장악력을 강한 시장 장악력을 가질 수밖에 없느냐라는 부분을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설립자 마크 리치고요. 이 사람이 칠십사 년도에 설립을 해서 구십사 년도까지 회사를 경영을 했고, 그 다음에 어, 제이 대 마피아 보스가 이반 글래슨버그라는 <laughs> 어, 예, 경영자입니다.
음,
근데 이 사람이 실제로 이제 이천이 년도에 씨이오 취임하고 이천이십일 년 또 이 사람도 한 이십 년 동안 어, 집권을 했습니다.
네. 음,
근데 두 사람의 공통점은 음, 한 가지, 유태인입니다.
음,
유태인이고, 그리고 어, 어, 이 마크리치 같은 경우에는 벨기에, 볼리비아, 미국, 이스라엘, 스페인 어, 시민권을 <laughs> 가지고 있었고, 이반 글라센버그도 남아공, 호주, 스위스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마피아답죠. 어, 실제로 진짜 마피아답고, 어, 마크리치 같은 경우에는 이 칠십구 년도 이란 혁명 당시에 미국이 이란에 대해서 이제 석유 수출 금지를 했는데, 이란산 석유를 구매를 해서 이스라엘에 판매를 하는, 그러니까 사실 이란과 이스라엘은 적성 국가고 미국이 이란, 이란산 구매를 금지를 시켰는데 이렇게 판매를 하면서 막대한 수익을 거뒀고, 그러면서 천구백팔십삼 년에 육십오 개 범죄 혐의로 기소가 됐고, 그래서 미국으로 안, 다시 이제 안 돌아가요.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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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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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국으로 다시 안 돌아가고, 근데 이천일 년도에 클린턴이 퇴임 전일날 사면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클린턴도 막대하게 정치 자금을 받았다라고 유추를 할 수 있는 부분이죠. 예. 그 다음에 이반 글라센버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천이십일 년에 별다른 범죄 혐의 없이 이제 퇴임을 했고요. 대신 이 사람이 여전히 Glencore 주식의 최대 주주입니다. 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최대 주주이고, 어, 뒤에서는 이제 안, 제가 이제 표를 넣을까 하다가 너무 이제 내용이 방대해져서 안 넣었는데, 두 번째 주주는 카타르 투자청입니다.
어, 어,
아, 카타르 투자청도 한 구 퍼센트 정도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음, 음, 음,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집권을 하게 된 게리 네이글이라는 사람은 어, 천구백칠십오 년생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한 오십 살 정도, 어, 굉장히 젊죠.
음, 음.
남아공 출생이고 남아공 영국 국적, 이중 국적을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은 어, 공통점은 이반 글라센버그의 공통점은 같은 대학 출신입니다.
아,
같은 대학, 같은 과 출신이고요. 그 다음에 남아공 출신이죠, 역시.
아, 아,
근데 제가 어, 주의 깊게 찾아봤는데 이 사람의 종교는 안 나와 있더라고요.
아.
종교는 안 나와 있는데 유태인이 아닐까라고 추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마피아 색깔이 많이 줄어든 것 같은데.
그렇죠. 맞습니다. 예.
<laughs> 예.
한편으로는 그래서 회사 주식이 좀 최근에 안 좋은 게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도 하고 있는데, 예.
아. 저 제가 깊이 있는 얘기를 할 거라고 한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아, 예.
아, 예.
누가 잘 못해주는 이런 얘기들, 어, 들으시는 분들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네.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왜 지금인가? Glencore 주식을 왜 지금 좀 살 법한가?
아, 저 왜 지금 관심을 가질 만하냐.
예, 관심을 가질만 하냐라는 부분입니다.
예.
서두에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트럼프의 관세가 원자재 트레이딩 회사들한테는 엄청난 기회입니다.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면 올해 들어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 원자재 시장에서.
음,
어, 이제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원자재에 좀 관심이 있으시면 올해 이제 한국에도 김치 프리미엄이 발생을 했다라는 얘기 많이 들으, 들으셨을 거예요.
아,
그 이유가 어, 미국이 이제 관세 부과를 예고를 하면서 원자재, 미국 내 원자재 가격이 특히 선물 시장에서 원자재 가격이 급등을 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어, 실제 미국으로 원자재를 수입을 해서 이거를 어, 수입을 하게 되면 이게 차익거래 기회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음, 그쵸, 그쵸. 예.
예, 그래서 어, 많은 이 원자재가 미국으로 이제 쏠려 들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면서 실제로 금도 부족해지고 시장에서 구리도 부족해지고 은도 부족해졌습니다.
음, 음,
그러면서 원자재 가격이 일 분기에 이제 금, 은, 구리 가격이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음,
근데 이렇게 차익거래 기회가 열리면 누가 가장 크게 이익을 보냐? 바로 말씀드린 원자재 트레이딩 회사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앞서 이제 Glencore의 이, 그, 이 수익 구조를 보면 첫 페이지 다시 보시면 이게 생산이 사실 마케팅 액티비티, 즉 트레이딩 수익보다 생산 수익이 훨씬 더 많은 걸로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 근데 어, 특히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나 뭐 이런 시절을 보면은 실제 원자재 트레이딩 쪽의 수익이 훨씬 더 어, 커지는 그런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방송일 기준으로 오늘 트럼프 관세가 발표가 됐는데 보시면은 국가별로 관세율이 다 다르죠. 이런 점을 보시면 그러면 관세가 낮은 국가, 높은 국가 간에는 서로 일단 원자재를 뒤바꾸고 그거를 미국으로 수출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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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일을 하는 게 바로 이 원자재 말씀드린 뭐 Glencore, 비톨, 트라피우라 같은 원자재 트레이딩 회사다.
음, 음.
그래서
트레이딩 기회가 많이 발생을 할 것이고 이들이 그 기회를 잘 포착을 할 것이다.
네, 맞습니다. 네.
이런 거죠. 어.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실적에서 확실한 부분은 사실 광산 생산 쪽은 좀 확실한 부분이에요.
음, 음,
그래서 오늘 올해 같은 경우에는 광산 생산이 좀 안 좋을 것이다라는 부분 때문에 실적이 올해 좀 안 좋을 걸로 예상이 되긴 하는데, 이제 원자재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예상하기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런 관세에 따른 차익 기회가 열리면서 올해 예상보다 훨씬 더 좋은 실적을 낼 가능성이 높은 그런 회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쵸. 네. 음, 음. 어, 근데 주가는 이런 회사들 보통 원자재 가격 따라가지 않나요?
네, 가격을 일반적으로 따라가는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아, 아,
네, 그래서 사실 어, 뭐 일반적으로 특히 Glencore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안 좋은 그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석탄 비중이 좀 높아요.
아, 아, 음,
네, 근데 뭐 아시다시피 지금 석탄 같은 경우는 에너지 전환이라 이런 것 때문에 석탄 가격이 계속 빠지면서 Glencore 주식인 좀 안 좋은 상황입니다.
네네. 음,
최근 이제 차트를 보시면 뭐 거의 한 삼 년 최저치 수준까지 내려온 상황이고요.
음, 음, 아, 음,
어, 그래서 안 좋은 상황인데 어, 이렇게 예상할 수 있는 부분보다 예상할 수 없는 그런 트레이딩 사업 부문의 순이익이 굉장히 크게 늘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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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약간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으로 네, 저희가 좀 이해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어, 설명 깊이 있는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듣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laughs> 지나가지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마무리 멘트가 있어요.
네,
Glencore 얘기해 주시면 제가 이제 관심 종목 추가하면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Glencore.
관심 종목 추가.